안녕하세요, 곰세입니다. 이 스마트폰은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V20 스마트폰이고요. 여기 또 하나의 스마트폰이 있는데, 어떤 스마트폰인지 혹시들 아실까요? <laughs> 제가 처음 구입했던 갤럭시 S1입니다. 1. 갤럭시 S 스마트폰이죠. 제가 오늘은 이제 스마트폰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이즈 한번 보세요. 와, 그 사이에 스마트폰 크기가 엄청나게 커졌죠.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스마트폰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phonearena.com 이라는 이제 사이트에 가시면 스마트폰의 크기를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메인 메뉴에서 폰 선택하시고 Compare Phones 들어가셔도 되고요. 직직접 이렇게 주소 입력하고 들어가셔도 됩니다. 처음에 들어가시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게 아이폰 XS 맥스와 갤럭시 노트 9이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. 갤럭시 노트 9이 지금 이제 하늘색으로 이렇게 제일 큰 스마트폰이고요. 그 다음에 아이폰 XS 맥스 이렇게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길이로는 이제 갤럭시 노트 9이 더 길고 지금 아이폰 XS 맥스가 옆으로 더 넓습니다. 옆면은 물론 이제 아이폰이 더 얇고요. 갤럭시 노트 9이 조금 더 두껍네요. 참 재밌죠? 한동안은 아이폰은 계속 길어지기만 하고 삼성은 계속 커지기만 했는데, 그래서 창과 방패가 될 것이다, 이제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어느새 이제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삼성이 더 길어지고 아이폰이 더 넓어지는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른 폰을 비교할 수도 있고, 아무래도 직접적인 이제 느낌은 자신이 갖고 있는 폰을 비교를 해봐야 그 느낌을 알 수가 있을 테니까요. 이렇게 자신이 갖고 있는 폰 모델을 검색을 하셔갖고 겹쳐 보시면은, 내가 가지고 있는 폰과 지금 새로 나온 폰이 사이즈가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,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아니죠. 실제로 이제 베젤까지 포함한 내 손에 잡혔을 때의 느낌의 어떤 사이즈를 비교를 해주는 거니까요. V20이 엄청 큰 이제 스마트폰이었네요. 최신에 나온 스마트폰들과 비교해도 덩치가 장난이 아니네요. 다행히 두껍지는 않습니다.
지금 제가 처음 초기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갤럭시 S, 갤럭시 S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폰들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간접적으로나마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한참을 가야 되죠. 삼성 갤럭시 S. <laughs> 아마 삼성 갤럭시 S가 4인치인가 그랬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좀 더 컸나요? 정확한 사이즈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액정 사이즈는 그랬었는데 베젤을 포함하더라도 지금 스마트폰들하고는 크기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. 이때는 참 작고 아담한 게 손에 딱 잡혀 좋았는데 지금은 어느 순간 이제 스마트폰들이 너무 커져 가지고 조만간 다 탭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과 또 궁금한 스마트폰이 있다면은 이렇게 사이즈를 직접적으로 비교해보고 두께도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. phonearena.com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비교해 보실 수 있고요. hotspot 3D라는 이제 사이트에 가시면은 이 사이트는 아직은 이제 베타인데요. 초기 화면이 아이폰 XS와 아이폰 XS 맥스 두 가지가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타나게 되네요. 컬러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이곳은 이제 3D로 비교를 해주는 사이트입니다. 폰들을 자신이 선택한 폰을 이렇게 3D로 아랫면, 윗면, 뒷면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직접적으로 크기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폰을 교체를 하실 때는 이쪽에 선택을 하셔갖고 노트 9과 비교를 해볼까요? 노트 9과 아이폰 XS 맥스 이렇게 둘을 직접적으로 딱 나란히 세워놓고 보니까 더 자세히 비교를 해 볼 수 있는 것 같죠? 이렇게 하단 쪽도 볼 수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펜을 넣는 이제 구멍이고, 충전 단자들, 그리고 상단 쪽에 모습이라든지 옆면에 어떤 버튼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3D로 돌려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컬러도 바꿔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근데 이제 이 사이트는 다 좋긴 한데 아직 이제 베타 사이트가 돼갖고 많은 폰이 있지는 않습니다. 아마도 이제 뭐 작업하는데 시간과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 아직은 이런 식으로 실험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폰을 직접적으로 비교하기에는 이렇게 3D로 보여주면서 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.
참 이곳에서 아까 phonearena.com에서 이렇게 겹쳐서 사이즈 비교하는 것만 보여드렸는데, View side by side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나란히 놓고 비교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이동을 통해 갖고 뭐 자리 배치도 바꿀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뭐 순서대로 놓는다든지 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다시 View Layered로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겹쳐져서 보이는 식이고요. 글쎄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요새 폰들이 너무 커지는 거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제가 넥서스 5X 폰을 가지고 있는데 그 정도 사이즈 한 5인치 내외, 그러니까 액정 크기가 5인치 내외고 뭐 베젤은 점점 이제 뭐 얇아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상황은 더 좋아질 것 같고요. 그런 정도가 딱 손에도 잘 들어오고, 폰 자체 화면의 가독성도 좋고 저는 그 정도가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. 스마트폰 크기에 대한 이제 취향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냥 재미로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